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만 현역을 복무하신 분들이 가장 힘들죠.
힘들죠.
예, 근데 저희도 나름대로 뭐 저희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laughs> 나름 또 저희 사정에 맞춰서 열심히 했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저기 저는 사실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리는데 저는 이제 91년도에 이제 제가 동사무소에서 이제 그래서 이제 통지서 진짜 막 500장 막 1000장씩 돌리고 막 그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힘든데. 아, 힘들었겠다 그것도.
예. 장동은.
저는 백암이라고 용인 양지 쪽에 예, 거기 동사무소.
백암. 아하, 나랑 똑같네.
그래서 예, 동사무소 출신이에요, 저.
그래.
그래서 저는 보직이 그 산림감시요원.
아, 산림감시.
네, 산림감시요원인데 매일 아침 용인의 가장 높은 산에 올라가서 망원경으로 이 마을을 다 이렇게 돌아보는 거예요.
멋있다. 무슨 일이 없나?
아, 그래?
이제 뭐 연기가 올라온다. 그럼 바로 이제 신고를 하고 소방차가 먼저 가죠.
아하. 고생했네, 우리. 아.
저는 법조계에 있었습니다.
법조계요?
네.
약간 어울려 법조계랑.
고등법원에서 그 김종민 씨랑 같이 이제 일을 했습니다.
종민 씨랑.